네, 사실 아까 물론 덕구가 그 덜일케만 하고 끝내고 싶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왜 불포작 관련해서 좀 이렇게 언급을 했냐면, 살인마가 모든 항목에서 이제 불, 어, 추가 불포 백 퍼센트 얻을 수 있는 오퍼링을 썼어요. 그래서 살인마가 만약 일케만을 하고 싶었다면은 굳이 그 오퍼링 안 썼을 텐데, 그 오퍼링 썼다는 얘기는 살인마도 나름 좀 어느 정도 불포를 받고 싶었던 걸로 제가 생각해서 불포작 관련 언급을 좀 했습니다. 네, 생존자들 중에서 이제 저퍼, 저, 저를 제외하고 한 명이 십육 링, 나머지 둘이 이십 링이다 보니까 그 불포작의 의미를 잘 몰랐던 것, 약간 그런 불포작이라던가 살인마가 이제 정상적인 게임이라기보다는 좀 이제 일퀘 관련해서 그런 쪽으로 좀 플레이하려던 거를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. 만약 랭크 좀 이제 십삼 좀 랭크가 높거나 아니면 좀 불포작 하고 싶었던 사람들만 모였다면은 저 덧구도 엄청 불포 받았을 텐데 아쉽습니다. 아, 나 준비 안 누른 줄 알았다. 아, 이거 아이템 쓰려고 들어왔는데 이거 보니까 아이템 그냥 들고 나왔어요. 제가 실수로 발전기를 못 돌리다 보니까. 예, 이게 그러니까 살인 이제 생존자 이제 불포 이벤트 때 특히 이제 뭐냐 제가 아까 썼던 오퍼링 모든 생-, 참가자들이 이제 추가 불포 백 퍼센트 얻을 수 있는 그런 거, 그런 게 세 개 이상 다 떠도 살인마가 안 해주는 경우가 있고, 반면에 없는 이제 살인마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생존자들이 호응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보통은 이제 살인마가 호응 안 해주는 경우가 많긴 하죠. 제가 해보니까 살인마가 불포작했을 때 그 안 해준, 호응 안 해준 생존자들은 제가 그렇게 많이 본 적은 없어요. 보통 이제 살인마들이 그냥 많이 안 해주죠. 왜냐면은 살인마 입장에서는 불포작 하나 안 하나 잘하는 사람이라면은 이제 별로 차이가 없어서 그냥 빨리빨리 게임 끝내고 다음 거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저는 이제 잘 못하니까 그런 거 차이를 잘 못 느꼈는데, 이제 또 살인마들이 이제 다 이제 살인, 이렇게 결과표 볼 때 살인마들 불포 받는 거 보니까 잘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뭐 불포작 하나하나 차이가 없, 없어요. 만약 이제 그, 아, 그냥, 아, 어떻게 해야 되냐. 아, 지금 왜냐면은 지금 생-, 팽민이가 이제 노란색 오퍼링이 있어요. 그 어느 항목에서 칠십오 퍼센트 받는 거, 그거 아직 제가 다 못 썼는데 지금 벌써 불포가 팔십삼만 정도가 모였, 모였, 모였습니다.
아, 중간중간에 다른 생, 생존자, 생존자들 좀, 어, 다른, 그러니까, 대풍이, 보통 이제 제가 누구냐? 니아 칼슨하고 케이트 댄슨이 제가 기본 그 사용하는 그 스킬들 랭이 너무 낮아. 걔네들한테 좀 불포 먹여가면서 offering 써야 되겠습니다. 아, 이 오르몬드. 오르몬드. 야씨. 이거 좀 너무하자, 너무하잖아. 아니, 시, 아니, 시작하자마자 살인마가 옆에 있어. 일단 이거 발전기 안 돌리고 좀 간보다가 돌릴게요. 이제 딴 데 이동하면서. 살인마, 아, 런구다, 살인마, 런구다. 다행이다. 왜 다행이냐면은, 저도, 누구, 나, 뭐냐, 그 스크림보다, 스크림 이런 애들보다는 차라리 런구가 나아요. 적어도 오는 걸, 오는 소리를 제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. 스크림은 진짜 작정하고 은신하고 관음하면은 제가 발견 절대 못합니다. 아, 런구 루인 들고 왔을 것 같, 같네요. 뭐지? 어, 루인 없네? 자, 저기 런구 왜 삼 픽 안 거냐? 불포작을 원하나? 한번, 어, 삼 픽이 그냥 이것만 돌리고 한번 상황 좀 지켜볼게요. 런구가 생각보다 지금 정상적인 플레이를 안 한 것 같아서, 정상적인 플레이하는 게 생존자들 견제하면서 발전기 막아야 되는데 지금 삼 픽 때려, 때려잡고서 그냥 갈고리 안 걸고 이제 딴 일 한 것 같아요. 상황 좀 보겠습니다. 아니, 설마 런구 아닌가? 그렇게 비명소리 나는데 엎어진 사람이 없네.
아, 이 오르몬드의 문제점이 사방이 좀 허여다 보니까 이 엎어진 생존자 이 오, 아우라가 안 보여요. 가끔 갈고리에 걸린 생존자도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뭐지? 어, 지금 살인마 이제 일캐 중인가? 런구도 가끔 이제 일캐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아, 이, 아, 있, 있, 있겠죠, 있겠죠. 그래서 가끔 사-, 런구들이 빡세게 게임하다가 그냥 다 방생하는 경우가 있어요, 저희를. 그런 경우에 그냥 일캐 때문에 와서 질게임 하다가 나가는 살인마라고 생각했는데, 아, 왜 그러세요? 뭐지? 아, 지금, 지금 살인마가 뭘 하는지를 몰라서 한번 간을 좀 봤어요. 지금 때려잡았는데 갈고리엔 안 건다. 이게 무슨 경우지? 아, 아니, 네 명이 다 모여 있-, 아, 지금 일캐 중인가? 아, 살인마 일캐 중인가 보네. 아닌가? 아, 지금 살인마가 지금 뭘 원하는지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왜냐면은 불포작을 하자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뭐 일캐, 일캐인가? 아, 일캐인가 보네. 살인마가 지금 일캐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. 그거 그냥 굳이 아무나 하고 살인마가 뭐 굳이 지금 오퍼링 못 꼈냐? 살인마. 살인마가 오퍼링을 안 꼈는데, 잠깐만요. 여보요. 야, 이에스씨. 아, 자, 이에스씨 이게 키보드 이거 뭐냐? 키보드, 기계식 키보드에 이렇게 커버 끼우니까 이게 이에스씨가 잘 이렇게 작동이 잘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눌려가지고 이게 누르면은 그 눌린 채로 안 돌아와요. 위치, 원래 위치로. 그러다 보니까 그랬는데 어쨌든 살인마 일캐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오퍼링도 없는데 불포작 하자는 것 같지도 않고, 오퍼링도 없고 불포작 하자는 것도 하자, 하자는 것 같지도 않고, 근데 그렇다고 뭐 갈고리에 걸어서 뭐 점수를 먹겠다는 것도 아니고, 그, 그런 거 봐서는 그냥 일캐 하고 싶은 것 같, 하고 싶은 거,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. 일캐를. 아, 이렇게 말 꼬이냐 오늘. 죄송합니다. 지금 컨디션이 안 좋다 보니까 계속 말이 꼬이네요. 서로 그냥 치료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.
야, 이것도 가관이다 진짜. 네 명이서 지금 치료도 안 하고. 한번 치료됐다 그래서. 살인마 일캐 같습니다. 지금 저희를 다 때려잡고는 그냥 방생하고 그냥 발전기 돌려요. 아, 이거 발전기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 다 때려잡아 놓고 갈고리 거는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생존자들 구하게끔 냅두고 다시 이런 식으로 때려잡아요. 그러놓고 다시 방생하고. 근데 이거는 살인마 일캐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 양반이 진짜 이거 아니 일캐 아닌가? 아직 뭐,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네. 뭐, 뭐 하자는지 모르니까 쭉 빼서 그냥 구석에서 체력 먼저 채우고 뭐 하겠습니다. 아니 살인마가 저기 뭘 원하는지를 전혀 모르겠어요. 어, 출구가 저쪽에 하나 있구나. 치료하고. 지금 살인마가 그냥 질겜러인지 일캐를 하자는 것인지 일캐를 하려는 것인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막판에 갑자기 다 때려잡겠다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. 뭐야, 왜 들어? 들어? 야야야야야야야야. 수상하다, 수상하다, 수상하다. 먼저 출구 따고 그 다음에 치료할게요. 아, 살인마 그냥 일캐였던 것 같아요. 그냥 왜냐면은 저렇게 때려 잡아놓고 치료하게 냅두, 놔두거나 아니면 본인이 저렇게 풀어주는 경우가 풀어줘요. 그냥. 그냥 살인마가 그냥 일캐 때문에 들어와서 그냥 킬, 킬 욕심 내지 않고 그 일캐만 충실히 하고 나가려는 것 같아요. 예, 욕심 없는 살인마 대단하네요. 보통 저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사람이면은 분명히 실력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은 솔직히 뭐 누구를 봐주는 것도 사실 어느 정도 실력이 있어야 봐주는 건데 저렇게 한다는 얘기는 저 사람도 이만큼 실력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실력이 있는데 그냥 일캐 때문에 그냥 들어와서 생존자들 때려잡되 그냥 굳이 무의미한 그냥 킬을 하지 않겠다. 약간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아, 나 이거 아이템 써야 되는, 이거 아이템 이거 계속 들고 나오게 되네. 아무래도 살인마가 저 친구 살려줄 것 같네요. 예, 어쨌든 이번 살, 이번 판 살인마는 그냥 일캐 때문에 저희를 다 살려줬다고 판단합니다. 덕분에 저는 계속 불포 오퍼링 쓴 것도 쓴 거 좀 효과 좀 발휘, 엄청 발휘하고 있죠. 지금 팔십육만이에요.
예, 욕심 없는 런구였습니다.